저희는 중규모 수력 플랜트를 이용한 수소 생산 방안에 관련돼 가지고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개요는 연구단 개요에서부터 수소 생산 방안까지 해가지고 진행 들어가겠습니다. 저희 중규모 수력 플랜트 건설기술개발 연구단은 총 15개의 기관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2017년 4월부터 2022년 4월까지 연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총 연구개발비는 34억 7천만 원으로 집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 있는 수력 플랜트 같은 경우에는 30년 이상 운영된 노후화된 플랜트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저희 연구과제 같은 경우에는 대청 수력발전소를 실증지로 중규모급 수력 플랜트의 국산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이 필요한 이유는 이제 수력 플랜트의 안정적 운영과 상태 진단, 재해 예방, 그리고 중소기업의 해외 진출을 하기 위한 토대로 연구 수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발전소가 한번 고장이 나면은 이제 한 8억에서 4억 정도의 손해가 계속 발생하고 있으며, 큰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플랜트의 현대화는 참 중요한 부분으로 지금 부각되고 있습니다. 저희 중규모 연구단의 연구 목표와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연구단은 총 3개의 분야로 나눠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안정을 평가하는 안정성 평가와 설계, 개발, 설치, 그리고 수력 플랜트의 성능 검증을 위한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총 3개의 역할은 서로 피드백을 통해서 상호 유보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현재 4차 연도에 들어가 있는데요. 제작하고 설치를 지금 진행하고 있고, 제작 설치를 위한 시험도 병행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 개의 기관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연계를 하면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안정성에 대해서 평가를 한 거를 이제 제작 설치 쪽에다 피드백을 주고, 성능 평가를 한 것도 제작 쪽에다 피드백을 주면서 안정적이고 국산화를 위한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안정성 부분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내진과 수충격, 진동에 대해서 플랜트의 안정성을 지금 고려하고 있습니다. 중규모급의 수력 플랜트를 제작하는 분야로서 지금 수차를 국산화를 통해서 실제 제작하고 있고, 수차 발전기가 메인 부분이 되고 있고요. 그 발전기를 제어하기 위한 제어 시스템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작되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성능을 평가를 해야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랩 규모의 그 성능 시험 설비를 확보를 하고 거기에서 성능을 평가한 내용을 제작 제품에다가 반영할 수 있도록 연계하고 있습니다. 안전성을 부분하고 있는 데에서 지금 1차 연도부터 3차 연도까지 진행된 내용입니다. 우선 현장에 설치되어 있는 앵커라든지 시설물의 안정도를 우선 평가를 하고 2차 연도에 1차 연도에 평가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실제 시험을 하면서 지금 현재 설치되어 있는 제품들이 안정적으로 설치되어 있는지 평가를 하였고, 3차 연도에는 그런 2차 연도에 평가했던 부분을 시뮬레이션 또는 유한 요소 해석을 통해서 얼마나 안정적으로 설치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제작 설치 부분도 1차 연도에는 현장이 현재 어떻게 되어 있는지 3D 스캔이라든지 현장 점검을 통해서 기초 설계 자료를 확보를 했고요. 2차 연도부터 실제 제작을 위한 설계를 들어갔습니다. 3차 연도부터는 그 설계가 된 내용들에 대해서 타당성과 유효성에 대해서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성능 평가도 1차 연도에 현장 검증한 거를 토대로 모델화시킨 러너와 성능 설비를 구축하였고, 3차 연도에 시험을 통해서 성능을 확인하였습니다. 4차 연도 안전성을 위해서 우선 중규모급 수력 플랜트에 설치되어 있는 장비들의 면진 장치를 설치해서 얼마나 안정적으로 플랜트를 운영할 수 있는지 평가를 하였고요. 수압 철관 내 내진 평가 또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실제 대청에 들어가야 하는 실물 수차를 지금 제작 중에 있습니다. 목형에서부터 주조까지 해가지고 지금 황삭 가공까지 진행이 완료된 상태고요. 그 중규모 성능 평가를 통해서 이 부분은 개선할 예정에 있습니다. 발전기 부분 또한 지금 설계가 진행되어 있는 상태고, 설계 결과에 대해서 전문가에게 자문을 받고 피드백을 받으면서 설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물 제작품에 대한 성능을 평가하기 위해서 랩 규모의 성능 시험 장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지금 개발 모델품에 대해서 제작을 진행하고 있고, 기존 모델 수차에 대해서는 성능 평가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모델의 부품들이 제작이 되면은 그거를 설치를 했고, 그 설치의 유효성이 얼마나 정밀하게 제작이 됐고 얼마나 정밀하게 설치가 됐는지에 대해서 검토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수자원공사에서 합천댐에 대한 수력 플랜트를 국산화를 진행을 했는데요. 지금 영국 대청에 들어가고 있는 수차하고 동일한 규모의 플란시스 수차고 현재 시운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기존 대비 1% 정도 상승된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수력 중규모급 수력 발전을 사용한 수소 생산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소차 및 연료전지 세계 시장 점유율 1위를 목표로 지금 진행 중에 있으며, 수소전기차가 2040년까지 620만 대 목표로 산업부에서 제정하고 있는데요. 이거에 만족할 수 있는 수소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서 저희 중규모급 수력 플랜트와 수소 생산의 연관성을 만들고 있습니다. 부생수소와 수출수소로 생산 비용이 저렴하지만 수요처나 운송 비용이 너무 높고, 기존의 부생수소하고 개질수소 같은 경우에는 CO2가 100% 제로라고 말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고로 수력 플랜트와 수소 생산을 연계를 해서 CO2 제로, 이제는 그레이 에너지에서 그린 에너지로 변경할 수 있는 좋은 방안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중규모급 수력 플랜트에 전기를 생산한 거를 생활에 공급하고 거기에 일부를 수소 생산하는 데 사용을 해서 나라에다가 수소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